어제도 혜인이랑 놀아줬어. 어제랑, 어제 혜인이랑 상점놀이 했어, 상점놀이. 원래 혜인이 아홉 시 정도에 자려고 이제 불을 끄는데 갑자기 엄- 엄마 아빠 놀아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이게 안 놀아줄 수가 없는 거야. 재울 수가 없어. 그렇게 귀엽게 말하는데 안 놀아줄 수가 없는 거야. 돈이라는 개념을 좀 알려줬는데 내가 이제 혜인이가 물건을 팔면은 내가 돈을 줘야 되잖아요. 근데 이제 혜인이가 이제 물건을 파는데 돈도 혜인이가 나한테 주는 거예요. <laughs> 아니, 야, 이거 난감하더라고.
혜인이에게 돈은 아빠가 갭 못하면 사람들이 깔깔대면서 주는 거였던 게 아닐까?
맞긴 해. 롤을 잘하면요, 어, 못해야 돼요. 못해야, 못해야 돈이 들어와요. 아, 이게 참 딜레마입니다. 정산 내용을 보면은 이제 못했을 때가 좀 더 잘 벌리긴 해. 이게 다 전력인, 전략인 거지.